참 사람 참 많이 모였네. 너희 말아 치매야. 오늘이 무슨 날인고 하니? 오늘이요 대한민국에서 최고 그 기업이라 하는 동원산업이요 하는데 오늘 행사를. 오늘 그치 좋은 날에 국민의 캥캥 국민의 캥캥 대구만 칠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오신 손님들 자네 두루두루 평안하시고 일 년 열두 달 아무 문제 없고 바다에 가서도 아무 탈 없고 건강하시도록 아이 우리 김우람 대리 그 지인들이 오늘 지신밟기를 한번 할 터이니 박수 많이 주이소. 하야로 지신아 지신 밟아 올리고 한벽에 등으로다 또한 등벽 부인이라 성유세월 인연주여 수방공덕 공만가로 삼월달에 저는 막은 이월 아침 막아줘요. 구월달에 저는 막은 삼월 삼십날 막아줘요.
삼월 달에 뜨는 낙은 사월 초팔날 막아주고, 사월 달에 뜨는 낙은 오월 달로 막아주고, 오월 달에 뜨는 낙은 구월 유두 막아주고, 구월 달에 뜨는 낙은 칠월 실승날 막아주고, 칠월 달에 뜨는 낙은 팔월 보름 막아주고, 팔월 달에 뜨는 낙은 구월 일일 막아주고, 구월 달에 뜨는 낙은 시월 상달에 막아주고, 시월 달에 뜨는 낙은 동지 파추 막아주고, 동지 달에 뜨는 낙은 섣살 조국 막아주고, 열하고 열두 달에 관련하고도 열섯 달 구백이라 육십일에 안가 대표하오. 아이고, 제가 일 년에 행사를 한 이백 건 정도 댕기는데, 아유, 오늘만치 이래 호응을 좋은 데도 처음 봐. 평상시에 아이고 이런 기업이 있어서 없네 이 말이야. 안 그러십니까? 아마 요 오늘 가족분들, 이 가족 지인분들 그 동원산업 일이 댕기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그 우리 우람이 좀 잘 좀 봐주시고. 아마 이거 제가 알기로 동원산업이 우리나라에서 인물로 최고인 줄 아는데 우리 우람이가 그걸 많이 퍼센테이지를 깎아 내려오는 모양이야. 이게 왜 얘기나요? 저 보니까 앞에 계신 분들이 조금 서서 가면 잘 좀. 야, 여봐라 집이야. 아니 내가 요금 하고 집에 갈라 했는데 오늘 여기 오신 손님들이 호응도 좋고 인물도 잘 생기고 했으니 아 이분들 돈 버리도록 아 저녁 부시나 한다고 가세라. 어여러지시나 뒤에서 드는 도 열어지시나 철형님이 막아주고 열어지시나 앞에서 저는 도로 열어지시나 오토지신 막아주소. 열어지시나 양옆에 저는 도로 열어지시나 성주고항 막아주소. 열어지시나 눈 크고 밝은 놈아 열어지시나 저분하고 종가 열어지시나 은지고 손진양가 열어지시나 동원산업으로 들어오고 열어지시나 오기 오신 손님네는 열어지시나 조선 팔도 다댕기고 열어지시나 남의 눈에 꽂히고 열어지시나 말소리마다 향내나고 열어지시나 오늘 오신 손님네는 열어지시나 팔도강산 다댕기고 열어지시나 재수인기 정리하소. 바람에 건강하시고 바다에 나가서 아무 타러 주시고 부산 이발도 하시고 또 우리 그 동원산업 번창하시고 참치도 많이 잡으시고. 아, 여봐라 지미야. 아니 나 이제 갈란다. 제가 오늘 부산을 내려오는 길에 아니, 소문을 하나 들었는데, 아유 한국에서 참치를 제일 좋아하는 할매가 한 지역에 부산에 오다. 아니, 그 할매 한번 모시볼까?